네, 십팔 번 문제를 설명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관계대수의 수학적 표현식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관계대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데이터베이스 에스큐엘 명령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어, 좀 체계적으로 문서화시킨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계대수로 정의된 그러한 어떤 문법 체계가 어, 여러 가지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어줄 때 어떤 기준, 문서, 표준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그 내용의 중에 하나, 이 내용이 뭐냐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자, 정리한 내용을 어, 보면서 설명을 하죠. 자, 요렇게 우리 다섯 가지 정도를 뽑아냈습니다. 자, 요거는 무슨 기호죠? 우리가 합집합의 기호죠. 요거는 교집합이고, 이건 차집합이고, 그죠? 이거는 곱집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곱집합. 자, 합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죠? 우리가 옛날에 기억을 떠올려 볼까요? 일, 이, 삼이죠. B라는 것은 이하고 삼이라고 하자고요. 어, 그러면 아, 요거를 A하고 B라고 하지 말고 어, R과 S라고 하자고요. 그래야지 좀 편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R하고 S는 어떤 거예요? 합집합이라는 것은 일, 이, 삼, 여기 사까지 집어넣겠습니다. 사까지. 그러면 일, 이, 삼 집합으로 기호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 이 전체가 우리는 합집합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R이라고 하는 집합하고 S라는 집합합의 합집합은 얼마가 되는 거죠? 일, 이, 삼, 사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relation으로 얘기해 보면, 자, 이렇게 테이블이 존재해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일, 이, 삼이 있다고 합시다. 오가 있다고 할까요? 오. 예. R이 있고, 또 여기에 특정 필드가 있는데 여기도 S라는 집합 relation이고 여기는 일, 아, 이, 삼, 사, 육이 있다고 합시다. 이 두 개를 union, 즉 합집합하면 어떤 게 생성이 된다냐면 당연히 일 나오고 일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사도 되고 오도 되고 육이 되는 이런 형태의 relation 생성이 되는 기호를 우리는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다시 해보면, 자, 이 R relation에 존재하는 테이블이에요. 그죠? 하나의 tuple이죠. Tuple. 레코드를 의미하는 거죠. 한 줄. 요 한 줄, 이걸 T라고 본 겁니다. 요 T, S에 속해 있는 S relation 한 줄, 요것들이 어떤 거다는 거예요. 서로 속해 있다는 거죠. 이건 무슨 기호예요? 원소의 표현이죠. S라는 집합 안에 만약 일, 이, 삼, 사가 있다면 삼은 S에 포함되는 원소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처럼 이 T라고 하는 것은 S relation에 존재하는 한 줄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거를 어떻게 이렇게 기호를 표현하면 이건 합집합의 개념이고 그것이 원소가 된다. 다시 말하면 이 T를 정의하고 있는 거죠. 이거의 T는 여기도 속하고 여기도 속하는 것의 tuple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원소가 되는 거잖아요. 이거를 설명한 거고 이거는 자, 원소 나열법이 아닌 조건제시법으로 지금 이해하는 겁니다. 자, 요 기호는 이제 어렵진 않고 요거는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R 릴레이션에 속해 있는 tuple, 그 다음에 S 릴레이션에 속해 있는 tuple이 교집합, 공통일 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게 R 릴레이션에 일, 이, 삼, 오가 있다고 하고 칠이 있다고 합시다. 그 다음에 S 릴레이션에 어, 이, 삼, 사, 오, 팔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같은 게 어떤 거예요? 공통으로 존재하는 이하고 이, 그 다음에 삼하고 삼, 그 다음에 사는 없고 오. 요거를 우리가 intersection, 즉 교집합을 하게 되면 몇 개의 relation이 딱 세 개죠. 이건 아니죠. 이, 이, 삼, 사의 결과를 얻게 된다라는 것이 이제 교집합에 대한 겁니다. 그 다음 차집합이라는 건 뭐죠? 차집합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해보죠. 일, 이, 삼, 오라고 하는 원소가 있고 S에는 이, 삼, 사, 육이라는 게 있다고 합시다. 차집합은 빼는 거잖아. 이것에서 이걸 빼는 거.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소 중에 이가 똑같죠? 그 다음에 삼이 똑같죠? 결과는 뭐냐면 R 빼기 이거는 이하고 삼이 아니고 뭐가 된다? 남아있는 일하고 오가 되는 거죠. 집합기호로 보면 여기 이와 삼이 있고 여기 일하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뺀 나머지가 차집합의 결과잖아요. 그러니까 일하고 오가 되는 거죠. relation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일, 이, 삼, 오라는 게 있고 여기에 이, 삼, 사, 육이 있다면 차집합 R에서 S를 뺀 차집합이라고 하면 어떤 거예요? 일하고 오만 남는 거라는 거예요. 얘는 제끼고 이렇게 해서 relation이 생성이 되는 거죠. 결국 이 차집합이라는 것은 결국 R relation 중에 선택이 되는 거죠. 이와 삼을 뺀 나머지. 기호를 보면 R에는 속했다 이거예요. R에라. 이 T라는 것은 이 차집합의 원소 T는 R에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S에 있는 거는 안 된다 이거지. 그렇죠? 뺀 겁니다. 그 다음에 곱집합이라고 하는 요 기호는 우리는 아까는 티티티라고 하는 T표로 얘기했지만 이거는 곱집합이라고 하는 원소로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R에 속해 있는 하나의 레코드, S에 속해 있는 S 레코드, 즉 이렇게 있다면 여기가 일, 이, 삼, 여기가 사, 오, 육, 칠이다 그러면 얘하고 얘. 그러니까 결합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얘하고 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사, 그 다음에 일, 오, 일, 육, 일, 칠 또 이렇게 그 다음도 이, 사, 이, 오, 이, 육, 이, 칠 그래서 이, 사, 이, 오, 이, 육, 이, 칠 또 삼, 마지막은 삼은 삼, 사, 그러니까 삼, 사, 삼, 오, 삼, 육, 삼, 칠. 그러니까 이것이 어, 곱집합이 돼버리면 곱집합이 돼버리면 여기에 tuple의 개수가 세 개고 여기 tuple의 개수가 네 개면 삼 곱하기 사 개의 tuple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tuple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이거는 뭐 theta join이라든지 자연 join으로 해서 필요한 부분들, 같은 것들만 이렇게 골라내는 더 확장된 개념이 있지만 이 곱집합의 개념은 두 개 이상, 그러니까 레코드가 존재하면 그것의 개수가 얘와 얘랑 결합이 돼서 이거가 되는 거고요. 이 레코드와 이 레코드가 결합이 돼서 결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가 결합이 된 게 이거예요. 이렇게. 또 요거하고 요거가 결합된 게 이거고. 아시겠죠? 자, 그것이 이제 어, 곱집합이고 요거는 뭐냐면 스, 어, selection이라고 하는 거죠. Selection. 자, 이거는 뭐냐면 T의 A를 이해를 해야죠. 원소 T는 어떤 거냐. 자, R이란 relation이 존재하는데 여기가 A하고 B가 있다는 거죠. 필드가. 이건 T라고 보면 얘를 어떻게 표현한 겁니까? 요거를 요 항목을 티 점 에이로 표현한 거예요. 요거는 뭘까요? 티 점 비죠. 그러니까 그 티에이에 속해 있는 거 그거의 T예요. 어떤 조건에 부합되는 형태의 열, 행이죠. 행. 행을 걸러내는 겁니다. 행. 어떤 조건에 부합이 되는 교집합이죠. 조건의 tuple 전체가 골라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query 명령에서 select 명령 주잖아요. 그죠? 별 from 그래서 뭐 성적 테이블이다 그러면 성적, 그래서 where 이렇게 조건 두죠. 그래서 뭐 점수가 만약에 구십 점 이상이다 그러면 구십 점 이상 애들은 행들만 골라내는 거거든요. 왜? 우리가 원소가 T입니다. T. 반대가 되는 건 뭐냐면 반대가 되는 거는 이거는 뭐를 걸러내는 거예요? 열을 골라내는 거죠. select 명령으로 표현하면 select 어, 뭐 학번과 서, 어, 점수, 점수와 이것들을 보여달라. 성적 테이블에 이렇게 주면 학번과 점수만 이 열만 보여주는 요 형태가 우리가 프로젝션이다. 그래서 이런 기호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죠? 요거는 조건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요거는 열 항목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형태를 봤을 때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이 기호를 보고 이거는 당연히 아는 거고, 요 지금 문제는 이 조건 제시법에 나타난 것을 보고 이게 무슨 관계 대수냐를 물어본 거니까 문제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R과 S가 있어요. 곱이잖아요. 이건 곱이잖아, 곱. 합집합이 이렇게 생긴 거, 교집합이 생긴 거, 차집합이 이거 생긴 거. 이거는 곱집합이 바로 Cartesian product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요 원소들이죠, 이거는. 음? 자, 그래서 요 개념을 보면 이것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는 문제입니다.